좀비가 세상을 뒤덮은 지도 꽤 오랜 시간이 지났다. 끝날 줄 알았던 생존의 싸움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 기적처럼 대륙 어딘가에 있다는 생존자 캠프를 찾아냈다. 그곳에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살아있었다. 하지만 이곳 역시 완전히 안전하지는 않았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3일. 3일 안에 항생제를 찾아야 한다. 파밍이요? 잡동사니 하나 찾았어요. 잡동사니.
좋아요, 좋아요.
네네네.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아, 이걸로 깡을 할 수 있다고요? 아무것도 얻지 못했대요.
그러면은 운이 안 좋으셨던 거죠?
이거 NPC인가? 아닌가? 사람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PC인 줄 알고 뭐 이거 교환해주시는 분인가 하면서 계속 클릭하고 있었는데 사람이셨군요.
파밍 월드를 좀 가려고 하는데 혹시 괜찮으시면 같이 가실래요?
네네네. 아, 좋죠, 좋죠. 저거 구경하고 다시 저쪽으로 가도 될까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녀오세요.
이거 뭔지 궁금해. 내가 기술자라서 이것저것 조금 많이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아이템 hopper, 큰 상자. 아, 저 이제 다 봤습니다. 별거 없었어요. 이거 그냥 컴퓨터였어요.
여기 별거 없어요.
그러면 다들 갑시다.
갑시다. Let's go.
저기 보면 저 빛나는 거 보이시죠? 근처에 가면 이제 좀비들이 이제 스폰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는 급하게 들어가시지 마시고 좀비 해치우고 나면은 조금씩 들어가고 좀비 해치우고 나면 조금씩 들어가고 할게요.
알겠습니다, 캡틴.
네.
네.
저도 flare gun 일단 2개 정도는
나왔어요. 스폰 됐어요.
와, 진짜 많아.
와, 저 조졌는데 저 버리세요.
자, 재장전, 재장전, 리로드.
이래서 같이 다녀야 되는데.
아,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아이고.
이렇게 이쪽에 많은데? 사인해달라고 많은데?
죄송해요. 다음에 해드릴게요. 다음에 꼭 해드릴게요.
장전.
됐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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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좋습니다. 저 흰색 살 하나만 저희 인벤 꽉 차셨죠, 다들?
여기.
네.
엄청 많아, 엄청 많아.
다운되셨으니까 찾아야 되는데.
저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바로 옆에.
반대편에 있어요?
온다, 온다. 아, 큰일 났다.
총알이 28 남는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저 죽었습니다. 막 나무 있고 그런 쪽 1층인데 저 지금. 아이고, 쵸쵸우 사망.
구탄 없어요. 구탄 방금 전에 버렸는데.
저 한번 찾아볼게요.
나는 쓸모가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 지금 춤, 저 지금 춤추고 있어서 비트 넣은 거예요. 저희 팀에서 죽은 거 저밖에 없나요?
네.
레전드! 쵸쵸우 인생 최대 수치다.
아니야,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다 생각을 해.
난 다 줬는데.
하나 나왔어. 이거 어제부터
뭐야?
뭐야? 뭐야?
와, 에바야, 에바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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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깨진다, 깨진다. 빨리 잡아야 돼.
렐러레!
아, 따. 깔진다, 깔진다.
지금 뚫려요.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와.
와, 뭐야?
이거 무조건 A인데?
아, 이거 벨붕이네, 이거. 야, 이거.
아니 방금 들어온 내가 봐도 A가 이득임.
A.
무조건 총알이죠, 여러분. 총알이죠.
나 A 선택했어, A.
역시 역배지. 뭐든지 역배야.
와, 헬리콥터. 우와. 스게나.
나 너무 힘들어.
<laughs> 돈이 없어 슬픈 토끼님. 뭐야. 알카트라즈 교도소 탐사. 자원 탐사를 나갈 때 구출한 과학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해당 교도소 지하에 연구시설이 존재한다. 배양 실린더를 갖고 오면 항체 연구? 오, 스게나.
던전 들고 계신 거죠? 아, 출발 안 했어요?
스게나.
나름 이제 다 도와.
스기스기사 스기스기사. 야, 우리 거의 지금 아이돌 그 그룹임 지금. 칼고무 붙였다.
예.
누나를 내 여자로 만들겠어. 사랑을 고백할 거야.
예.
들어오시면 돼요.
아, 네.
오케이.
알카트라즈 교도소. 젠장 하필 실험을 해도 교도소라니.
교도소.
바로 나온다고?
선봉 갈게요.
네.
빠지는 게 어디야?
어디.
어머, 못 빠졌다, 못 빠졌다, 못 빠졌다. 아, 너무 꼈는데 이거?
뭐야, 너무 꼈어, 너무 꼈어. 껴서 안 보여. 아, 나 죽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어그로 뒤로 뺐어, 어그로 뒤로 뺐어.
나 문 쪽으로 가 있을게. 그 바깥쪽 가는 길로.
와, 씨. 도망가.
감사합니다.
이쪽에 뭐 누르면 나오는데 이제 반대쪽에서 나올 건데 아마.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열린다, 저기 열린다, 저쪽에.
어?
쵸쵸님 나오시고 여기.
네.
여기 열릴 거예요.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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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네.
빨간데.
빨간 색깔.
가자.
어요. 지퍼 해줘요.
달았어요?
조심.
잠깐 10호도 붙어 있어. 이쪽으로 와.
응. 밥 먹자.
활성한 거야?
맞아. 활성된 거 아니야?
삐.
안 된 거 같은데? <laughs> 아니야, 이 타임 템포 아니야.
아.
내려가면 바로 있지 않았나 이거?
됐다. 여긴 파밍 뭐 없어?
있어요.
여기 와서 여기 사물함 같은 거 맨손으로 눌러봐.
메인이 12게이지.
파밍한다 같은 느낌은 아니야.
1단계 key card. 이거 뭐야?
맞아, 맞아. 그거 갖고 가야 돼요.
가자.
아, 확인. 나도 뭔가 기여했다.
이 서버에선 그냥 좀비들 죽이면 그게 기여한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지?
이거
여기. 저 개고생해서 먹었는데 우리. 돌아서 온다. 오른쪽에서.
네. 리로드 다 갇혀있어.
하나씩 온다. 몰려와, 몰려와, 몰려, 몰려, 몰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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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직 소리 좀 들리네. 오케이.
오른쪽에.
여기서 몰려옵니다. 여기서 입구 여기.
네.
여기가 마지막인가?
막보스.
하수구다 하수구.
바로 준비 보스 준비. 자, 장전 다 되셨죠? 출발.
네.
사이드부터 제거하고요.
오케이. 넌 일로 와.
저 침 뱉는 애.
놀자. 일로 와.
오케이. 침 뱉는 애 다운.
사실 우리 맨손으로 쟤 잡을 수 있긴 함.
<laughs> 맨손으로? 마동석이야 마동석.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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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때리는 거 조금. 안 아파 안 아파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튼튼해요.
어디가 어디? 잠깐만요! 안돼 양메이! 조금만 조금만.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오케이 다운. 응흐적. 됐다. 이 초록머리신 분이 그 전설의 히든 두 개나 얻으신 분이에요.
치맥님한테 치맥님 위치 하나 안 나고 하시던데.
인기인이요 인기인.
저희가 찾고 싶어서 찾는 재미를.
뭐라고? 호텔.
야 가.
찢어 찢어.
내가 적어놓은 것 중 하나네요.
야, 너 그런 것까지 해? 너는 진짜 레전드다. 영메이는 진짜 레전드다. 아니 나 오늘 컨디션 안 좋아서 좀 시무룩할 수 있는데 오해하지 마 메이.
아 걱정하지 마. 그 히든 한번 찾으면은 그 생각 달라질 거니까.
<laughs> 미친.
가자.
총 좋으니까 둘이서 파밍 당해도 쉽다.
이거 힐튼 호텔 아니야?
분수 안 좋아.
사람이다 사람이다 사람이다. 저 사람들 저거 할 때.
야!
가라.
살려만 주세요 제발.
아니 근데 좀비가 너무 많은데 저기.
좀비 너무 많아요 선생님 죄송해요.
응.
저기 있다.
저거 말하는 거지 너. 야 너가 가. 이거 난 자신 없어.
혼자 같이 가자. 할수 있지?
나 자신 없는데 나도 가야 돼?
가야. 이거 그 아래 칸까지 아래 칸으로 와서. 여기 채널이 아닌가 봐. 여기 없는데.
아니면 우리가 좀 덜 찾았나?
이거 우리 딴 데로 가자.
이게 힐튼 같은데? 여기 위에 헬기 안 보여? 너 저거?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아.
헬기 있고 우리가 여기 가운데로 넘어간 거잖아. 빌딩 두 개인데. 우리가 힐튼 뒤편에 있는 거야 지금.
아 걱정하지 마. 그 히든 한번 찾으면은 그 생각 달라질 거니까.
야 나 우선 힐튼 안으로 들어갈게.
그 힐튼에 그 아까 찾았던 그 엘리베이터 있지. 쭉 타고 올라가. 빨리 빨리 빨리.
나 가고 있긴 한데 앞에 일강님 있어. 일강님. 안녕하세요.
안 돼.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는 중.
내가 여기 붙잡고 있을게. 깡씨 여기 뭐 있어요? 여기 위에 그거 상자 있음.
아니 이거 설마 이 루트가 이거 맞아?
하. 나 찾았어. 사람 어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람 제일 적어서 이쪽으로 왔어요.
온다, 온다.
어?
와, 이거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와, 이제 도시도 안전하지가 않아. 어떡해. 살려, 살려, 살려. 제가 엄호할게요, 엄호할게요. 점프. 이거는 당연히 도파민이지.
카지노에서 10만 원으로 1,000만 원 범.
천천히 한번 해보자. 천천히.
아니, 그 정도라고? 아이, 나도 딱 두 개만. 자, 경마 갑니다. 노랑으로 가자. 노랑으로 가자.
하면 안 돼 이거?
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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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니야, 토니야, 토니야. 아, 토니야 진짜 실화냐 진짜 토니.
10만 원 베팅하고 나서
토니.
어디요?
아니 이건 아니잖아. 토니 뒤로 가잖아. 레딕님, 레딕님.
대박임 이거.
레딩님한테.
네.
레딕님, 아니 이거 경마장 이거 그 말이 뒤로 달려가는데 이거 맞아요?
뒤로 달려간다고요?
네.
우와, 묘기 부릴 말인가 보네.
이거 사기잖아요. 이거 사기까지는 아직 아닙니까 이거?
사기까지는 아니지.
<laughs> 이거 버그 아닙니까 이거?
아닙니다.
누나를 내 여자, 누나를 내 여자로 만들겠어. 사랑을 고백할 거야. 네, 다 꽂는다. 이때 슬쩍 옆으로 붙는 거지. 스리슬쩍, 스리슬쩍. 오, 맛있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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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크래쉬, 크래쉬.
올라가, 올라가.
아, 근데 이거 실제로 해보면 진짜 손에 식은땀 나 이거.
이게 A 고르면 더 하는 건가? A 고르면.
와, 엔딩 분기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태까지 선택한 오브젝트 덕분에 지금 B 엔딩이 이게 활성화 되신 거고요. A가 아마 좀 재미있을 겁니다. 재미는.
그러면 B는요?
B는요?
노재미가요?
B는 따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탄약이 무한이지 탄창이 무한은 아니에요.
그것도 그렇긴 함.
결국 장전 시간은 똑같다는 얘기야.
희망 엔딩이 뭔가 더 끌리기는 해. 나는 B. 난 B 할게.
뭘 했었니?
와. 오케이. Go!
터치는
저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저 한 번만.
어, 갔다 와요, 갔다 와요. 오케이, 오케이. 째째째째째째.
이거 처음 해봐요.
자, 먼저 할게요.
네.
그냥 쭉 밀고 가요.
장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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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리지 마세요. 타시고.
오케이.
가자.
장전.
와, 저 2렙 처음이에요, 여기.
아, 처음이에요?
적당히 V키만 눌러도 돼요.
네.
어차피 마지막에 잡아야 돼서.
야, 이거 분명 이거 깨다가 실수로 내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있어요.
있지, 있지.
네, 맞아요. 장전할게요.
저도 리로드.
한 번 좋아요.
아, 맞아?
불댐 맞았어.
오.
불댐에 죽었어.
이거 살리러 가야 돼, 살리러 가야 돼.
그럼 앉아.
좀비가 날 때리면 불에 붙어요 이게.
근데 추민님 멋있다. 앞에서 화방으로 그냥 싹 지져버리는 거.
앞에 가면 안 돼. 앞에 가면 불 맞아, 불 맞아.
불 맞아. 너무 무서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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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이거?
그렇죠.
7분 53초.
나이스.
야.
아니 저분들 클리어가 느려가지고 어떻게 하냐 이거. 아 근데 이분들 못 깨겠다. 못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둘 더 죽었어.
죽었는지 모르겠네.
아, 둘 더 죽었다.
그러면 더 죽었다고요? 그러면은 안 될 텐데. 딜 딸리지 않나? 마지막 레이드 10분 남았네요.
좀 시간이 급했으니까 40분까지 클리어 가능하시겠어요?
40분 아니 저분들이 나와서 지금도 아직 그 도전하시고 계셔가지고.
나 감자튀김 안 시켰나 봐.
12시까지 어떻습니까?
쵸쵸우 쵸쵸우.
아니 근데 왜냐면 그 12시도 쉽지가 않은 게
아니 근데 이거 풀팟이 되어버렸어. 이거 1,000만 원짜리 총 있어 해라 짱.
11시까지 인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니 레디님 저희 한번 타임 어택 해볼게요. 왜냐면 그게 맞을 것 같아.
자, 일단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 클리어 전까지 여기 디펜스 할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오셔야 돼요. 여러분들
클리어 전까지 디펜스라고요?
네.
완 레전드.
오케이 오케이. 바로
warning warning warning.
경고 경고 warning warning.
이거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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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빨리 빨리 갑니다.
화방 진입 화방 진입.
저 리로드.
그냥 쏩시다 여러분.
네, 그냥 쏘기.
이게 아마 그거 나올 거야.
네.
확인.
여기 내려가는데 내려간대 내려간대 내려간대.
진압이네.
자 여러분 세스코에서 단속 나왔습니다.
방금 채팅으로 정보를 하나 들었는데 안전지대에 남은 좀비가 7,000마리래요.
네.
빨리 가야 할 것 같은데?
급하다 급하다 우리 급하다.
우리 진짜 급하다.
일단 이거부터 일단 이거부터.
7,000마리?
이것도 보스방.
아 여기네.
아 보스방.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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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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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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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야 돼요.
뭐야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너무 센데요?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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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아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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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판 바닥 장판.
아 나 죽었어 죽었어. 누웠어.
어디 어디.
제가 살릴게요 제가 살릴게요.
하네.
지원 아 뭐야?
바닥 조심해 바닥.
터졌는데요 그냥?
어떡해. 거의 다 잡았다.
아씨.
나 초초니 거 좀 쓸게.
네 써보세요 써보세요. 다 써 다 써 다 써.
그거 임마.
오케이.
이거 빠지고 헬기 어디야?
헬기
헬기 어디야?
아니 12시 안 됐는데? 아직 뭐야?
리스폰?
빠른데요?
나 이제 리스폰 해도 돼?
아 리스폰 해봐봐.
뭐야
뭐야?
끝났는데?
야 우리가
옆에 분들 뒤에 딱 붙어요. 뒤에 딱 붙어요.
자, 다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김치.